핫 챌린지!
핫 챌린지! 지옥의 극한 알바. 저희가
지옥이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그분들은 하루하루 일하시는데.
천국의 극한 알바.
천국의 극한 알바.
저희가 알바 신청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빡센 거 4개 일단 선별해가지고 돌림판에 적어놨습니다.
후보 말씀드리면은 쌀 배달, 물 배달, 주유소, 건설 현장 이렇게 4개 있어요.
하고 싶은 거 있어?
나 주유소. 어?
나랑 같은데?
너 주유소?
아, 왜냐면 나는 운전병이라서
네.
응.
실제로 주유도 많이 했고 남자기 때문에 기름 냄새 맡고 하는 걸 좋아해.
어. 아, 그래?
자, 그럼 누가 먼저 해?
가위바위보! Yes! 간다. 제발 주유소. 하나, 둘, 셋. 아! 야, 물이 이거지? 6개 들어있는 거.
아, 보통 근데 배달을 하면 1.5리터 그 큰 거 2리터짜리.
아, 근데 건설 현장은 이거 솔직히.
<laughs> 클래식. <laughs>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거짓말 치지 마, 진짜.
김선웅 물배달, 소영주 주유소 가서 극한 알바. 자, 그럼 극한 알바로 가시죠.
생수 배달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 나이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전에 거주하고 있는 36살 정수민이라고 합니다.
와, 저도 아무 정보가 없어요. 좀 빡센가요, 일이?
건강한 몸과 강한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GOP 착출당했을 때 똑같은 말씀을 하셨네요.
<laughs>
혹시 이 일을 하게 된 계기나 이런 게 있으실까요?
몸은 힘들어도 뭘 해야 제일 많이 벌 수 있을까?
네네.
그때 마침 딱 생수배송
생수. 아, 저희가 그러면 어떤 일을 도와드리면 되는지 혹시 여쭤볼 수 있을까요?
시키신 그 고객께 정확한 장소에 전달.
아, 전달하는 거.
네.
주의하실 점이 있나요?
올라가면서 욕하지 않기.
아, 이게 뭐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욕을 못 참을 정도로잖아. 바로 출발하실까요?
네.
오케이, 탑승! 대개 몇 군데를 이렇게 다니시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60집에서 한 80집 정도요?
60, 80이요? 혹시 계단도 올라가고 그래야 되나요?
다 계단이에요.
올계단이요?
올계단이에요.
아, 욕 지금 해도 돼요?
지금은 해도 되죠.
아, 것 같아요. 아, 진짜 것 같아요. 아, 나 안 힘드세요?
처음에는 한 3달 정도 죽고 싶었어요.
아, 진짜요?
아, 4달쯤 지났나?
네.
그래도 죽고 싶어요. 근데 또 하다 보니까 적성에 맞아요.
네. 아, 그래요?
돌아다니면서 구경도 좀 하고
그런 것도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러세요?
적성에 안 맞으면 못하는 일인 것 같거든요.
맞죠.
자! 1일 알바를 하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김보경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이 하시는 주유소인데 거기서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가끔씩.
아, 셀프 주유소여가지고 옛날에는 원래 주유소에서 기름 넣으면은 물하고 휴지도 주고 그랬어. 네, 그런데 요즘에는 뭐 그런 것도 없잖아요.
주로는 기름 할 때 도와주시는 거죠.
그러면 일단 오늘 기름 넣고 이런저런.
화장실 청소를 맡으실 겁니다.
참나 진짜. <laughs> 나 옛날부터 근데 저런 거 있었어. 주유소 옷 한번 입어보고 싶다.
어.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뭐 인스타 있어요, 여기? 뭐 여기는 유튜버가 사줍니다 뭐 이런 거 하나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네가 산다고?
아니, 기름을 쏜다고. <laughs> 내가 기름을 쏜다고.
아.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와, 우와, 물이 무겁네요.
여기 2층입니다.
스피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워밍업으로 이제 2개 가신 거고 4개짜리가 있어요.
몇 개가 있는 거예요? 4개요.
네, 3층에 4개인데 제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아, 예?
네.
아, 몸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 정신력까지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와, 아파트 단지네요?
여기 엘베가 없어요.
엘베가 없어요?
4층에 4개입니다.
4층에 4개요?
요렇게. 그렇지.
우와!
올라가면서 욕하지 않기.
와, 하나 갖다 놔도 힘들어. 형준 지금 뭐하고 있지? 형준 주유소 걸렸었나? 너 진짜 행운이다. 넌 진짜 개꿀 빨고 있어.
뭐 손님이 많이 없을 때는 뭘 하죠, 어머니?
원래 이제 우리가 세차를 했는데 지금 비가 와서 세차를 못 했잖아.
네. 그죠.
세차하시겠어요?
지금 귀엽네.
괜찮아, 다 떴어요.
네.
이분이 내가 나오잖아요, 이제.
네.
그러면 이제
뚜껑. 뚜껑. 기름 오늘 막 들어와서 되게 신선합니다. 아, 예. 어, 야! 큰 거 넣었다, 큰 거. 열쇠로 열어주세요, 뭐. 네.
됐다, 이거 통편집이다.
이것 좀 한번 껴드려, 그럼.
아.
이것 좀 한번 껴드려.
내가 이거 너무 잘못했네.
예.
아, 예.
저희 앞에서 홍보를 해.
싸! 싸! 1529원 진짜 싼 거야! 어? 예! 안 되겠어. 이거 내가 라이브로 한번 키자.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일을 내가 볼 때 만들어내야 돼. 그냥 이러고 있다. 아, 일단 라이브 하고 바로바로 오지 않을 테니까 내가 그동안 하늘 청소를 할게. 일단 라이브를 먼저 하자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가경 현대 오일뱅크에서 6시 반까지 오시면은 직접 주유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현대 오일뱅크예요. 앞에 SK로 가시면 안 돼요. 빨리 와주세요, 빨리. 가경 주유소.
나 설마 얼이 나갔어 지금?
아직 그 힘들다고 하면 일러요.
아, 진짜요?
예, 큰 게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기상 악화로 인해서 비까지 옵니다, 여러분들. 폭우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네, 맞아요. 와, 근데 속도가 생명이라서 진짜 신속한 이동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못 쉬시네요.
일요일 하루 쉬어요. 주 6일.
아, 주 6일이요?
네.
쉴 땐 뭐 하세요, 되게?
여자친구랑 맛있는 것도 먹고 그 다음에 좋은 데도 가고.
아우, 사랑꾼. 야, 근데 비가 그친 것 같은데?
비 그친 것 같아요.
형님 지금 도착해서 하고 있겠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생수 4통씩 나르고 있어.
나 지금 군대보다 조금 더 많이 쏘고 있어.
야, 너 주유소 해봤자 그거 빨대 꼽는 거밖에 더 하냐?
야, 내가 이거 안 하면 대한민국 물류가 멈춰. 근데 실은 오늘 날씨가 운이 좋은 것 같은 게 비가 살짝 없네.
너 그럼 세차 안 해?
진짜 없네.
스탑! 야, 이 인스타 파급력이 이렇게 크다. 네.
아무도 너한테 아는 척 안 하는데.
부끄러워, 우리 구독자분들. 부끄러움이 많아. 기사님도 올라가기 전에 조용히. 반대 최태원 회장님 내에는 좀 약간 소용없는데? 이게 바로 인플루언서 알바생의 힘 아니겠습니까? 예?
세차 가봐, 세차. 따라가봐. 이거 쓸 수는 있어?
아이, 소주 어머니.
아우, 잘 싸네.
제가 장군 운전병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루 왼종일 세차만 했어요.
그렇구나. 이거 여기까지 깨끗하게 잘 닦아줘야 돼.
집에 못 가 이렇게 하면.
사실 론하고 싶어. 아니야, 할 수 있어. 끈기 지금 부족할 뻔했다.
아, 끈기.
네, 끈기. 자부심이 좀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진짜요?
왜냐면 저는 항상 늦게 일어나거든요. 한 9시, 10시, 11시 이렇게 일어나는데, 네.
그게 늦게 일어난 건가요?
5시 30분에 처음 일어났는데 차가 너무 많은 거예요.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진짜 많구나.
아, 입술이 바짝바짝 말라.
끈기 아직 남았어요.
아, 그게 대체 뭐예요, 진짜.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저는 이 일이 힘든 것보다 형주 세차하는 게 더 화나요.
어, 그래! 야, 기름 넣어줘! 결제는 셀프인데 총은 내가 쏴줄게. 잠깐만, 3만 원 했어? 4만 원 좀. 야, 주유! 주유! 기름 넣어! 안 들려! 기름 넣어! 일로 와서 얘기해! 네. 어머니한테 쏴버렸네. 어머니 죄송합니다. <laughs> 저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친구야, 무슨 일이야? 안 들어갔어? 그래, 이 소리가 딱 나고 했어야 했었는데. 잘 확인했어. 좋았어! 좋았어. 고마워! 뭐야, 저거 전기차인데? 기름을 못 넣어? 그러면은, 그럼 이거 워셔액이라도 하나 사. 4,000원, 4,000원. 하나, 워셔액 하나, 워셔액 하나! 강매하진 않아. 전기차도 워셔액은 필요한 거니까. 주유소에 전기차가 들어왔는데 내가 매출 올렸잖아. 다음에 세차까지 연기를 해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집은 좀 그런 데가 있어요. 좀 가기 조금.
어? 오후 5시부터는 청순이 출입 입구 제한? 저 뭐야?
그래도 다행히 출근 안 하셨네.
지금 하는 거는 1회전, 센터 한 번 더 들어가는 거 2회전이라고 하는데 또 실어서 또 오는 거예요.
또 실어서 오는 거예요? 2회전 하세요?
겨울에는 거의 안 하죠.
여름에 안 왔으면 좋겠다. 가동 604호.
가동.
엘리베이터가 없는데요? 6층, 엘리베이터가 없는 6층이야?
희망을 한번 가져보세요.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엘리베이터는 있던가요?
엘리베이터.
큰 게 아직 남았거든요.
아, 무서워요.
6층은 그냥 제 여자친구도 올라가는 거예요.
론다 로즈를 만나시나 보네요.
아, 펜? 어디 길로? 요즘 오토바이도 많아놓고 가던데. 잘 가고. 아, 뭐야. 아, 또 왜 이래.
다음에 차 갖고 와.
다음에 주유 한번 해. 어머, 이거 좀 드세요.
아이고.
아, 뭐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커피도 드세요. 어머니, 주유소도 진상이 있나요, 진상?
아, 있죠.
누구야, 누구야?
2만 원 넣었는데 2만 1,000원 넣었다는 사람이 있고 막 그래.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세차. 왜 저기는 3,000원 받는데 니네는 왜 4,000원 받니? 이런 식으로 이제 세차비. 나 여기 단골인데 왜 그렇게 하냐고 막 이렇게 하고 이제.
어머니가 여기서 몇십 년 동안 하셨는데.
그럼요.
저번 주랑 사장님 바뀌었냐 그러고.
<laughs> 또 인사하면 돼?
에이, 잠깐 와봐요, 잠깐.
<laughs>
아빠 차 있지?
아빠 제가 있죠.
그럼 워셔액들 하나씩 사.
그림이 안 좋아.
어, 안 좋아?
좀 깡패 같아.
제발 하나만 사줘. 오늘 비가 손님이 많이 없어서 그래. 하나만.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한 병만 사줘. 가위바위보. 아! 근데 형 체면이
아, 저 원래 근데 살려 했어요.
오.
그게 사야 되잖아 지금. 여기 걸어온 친구 워시액 하나 결제해 주십시오. 예, 요거 하나. 오늘 조금 욕먹더라도 어머님 오늘 좀 기쁘게.
아.
거기에 포인트야. 야, 워시액 아버지 드려.
야, 비 온다, 비 온다.
고마워. 어쨌든 걸어온 친구들한테도 수익을 냈다 내가.
아, 막내.
예, 아니, 저건 소모품이라 무조건 쓰는 거야. 한 몇 주 전 진짜 추웠잖아. 나와서 계셔야 되잖아요. 와, 그럴 땐 진짜 그냥 어떻게 계세요?
들어가 있어야 돼. 좀 더.
아, 그죠?
<laughs> 추워 죽겠는데 어떡해.
뭐 멍청하게 나와 있을 필요는 없죠. 예. 네, 맞아. 그래서 안에서 보다가 나오면.
감사합니다.
이제 뭐 감사할 거는 이제 끝났어요. 큰 거랑 이런 데가 이제 일단 워밍업으로 2층에 2개. 402호 4개. 오!
400이요?
네, 402호.
아, 400은 안 돼요.
12개.
예? 예?
호 12개.
그거 12개요?
12개.
아니, 12개. 수영장 하나 드시라고, 수영장.
그래도 같이 해가지고 제가 8개밖에 안 했잖아요. 혼자 있으면 12개 했을 텐데.
핫챌린지 역대급입니다. 너무 힘들어.
제 여자친구랑 통화 한번 해보실래요?
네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힘드세요?
아, 진짜 이거 남자친구분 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아, 진짜. 그럼 우리 남자친구 자랑 한번 세 가지 해주세요. 남자친구 자랑 세 가지.
일단 잘생겼다.
잘생겼다.
착하다.
착하다. 4, 3, 2.
잘한다.
예?
빨리 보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빨리 끝내고 밤에 재밌게 잘 보세요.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20대 이제 청춘들이 보고 많이 보거든요. 밤 꿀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타고나야 돼요.
타고 나야 돼요?
네, 그건 뭐,
지금 하시는 일이 도움이 되는지.
아, 도움이 됩니다.
어?
웬만한 헬스보다 이게 하체가 단련이 다 잘 되기 때문에.
아,
물론 이거 일하기 전에도 훌륭했지만 더 강력해졌다고 할 수 있는 거의 다 했어요.
네, 네. 아,
요거 하고 두 집 더 더. 402호. 조금만 더 파이팅하면 끝납니다.
네, 화이팅! 아, 이제 마지막 집에 한번 가겠습니다.
바닥 한번 이렇게 쓱쓱 밀고.
아, 예, 예. 남산씨 진짜 하이라이트야.
아, 그래, 그래.
아! 담배째 뭐야, 씨. 주유소에서 담배 피는 시켜야 돼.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고 있을게.
아, 저기.
원래 이 색깔 에디션 아니야?
아니, 다르잖아.
아,
98?
네.
아, 2살 차이구나.
보고 안 나가시네요, 이제.
아, 이제 딱 사이즈가 와. 한 2만 원 넣으실 분들은 굳이 내가 안 나가기로 했어.
나와, 나와. 넣어주라 그랬어.
아, 구독자래, 구독자래.
넣어주라 그랬어. 넣어준다 그래서 오셨대.
아, 진짜 구독자?
넣어준.
네, 가득이요. 가자! 가득이다, 이 가득이다!
그거
뭐, 워셔액 같은 거 필요 없어? 아, 있어요. 워셔액 있어?
없어.
이 새끼 한 3만 원 넣을 했는데 만땅 고객일 줄 몰랐네. 미안하다. 형이 정정할게. 알바를 하루밖에 안 해서 짬이 부족하네. 나 어머니 아셨던 거야. 만땅, 이거 만땅차라는 걸. 왜냐면 차가 가볍게 들어오거든. 그러시 형님.
<laughs> 어, 차 온다.
힘들죠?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안 힘들어요?
예.
4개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같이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못하실 줄 알았는데 잘 하시더라고요.
네. 오늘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누구나 이렇게 잘 하다 보면은 되는 거니까.
역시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하면은 다 잘하시면 어떡하시려고 진짜. 이렇게 해서 저희 생수 알바 해봤는데요. 저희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 생수 들고 막 뛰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핫 챌린지! 감사합니다.
알바 힘드냐?
셀프기는 해도 조금 서비스할 부분들이 있었고, 아까 확 들어오고 버스 들어왔었잖아.
어, 어.
좀 멘붕 오더라고.
<laughs> 너도 김선웅이 왔으면 큰일 났어.
그니까.
어.
그리고 나니까 아까 딱 전기차 들어와도 워시액 딱 하고, 고등학생 딱 와도 아버지 갖다 드려라 워시액 판매하고, 딱 인스타 임기응변 해가지고 가게 매출도 올리고 구독자분도 질 좋은 기름 싼 가격에 사가시고.
<laughs> 아. <laughs> 어. <laughs> 조용히 하시고 일하세요.
알았어.
마무리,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laughs> 아, 이렇게 해서.
고맙습니다.
고생 많이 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유, 덕분에 즐겁고 고마웠어요.
네. 어머니도 만족하신 것 같고, 예, 앞으로 또 뭐 일손 부족하시면은 당근에 올리세요. 잘 돼 있어가지고 막 자주 일일 알바 잘 구해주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저희 모션이 있거든요. 주유 총 쏘는 거. 요거 한 번만 요거만 해주실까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챌린지! 세 번째 극한 알바가 아니라 저희가 최근에 토크 콘서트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 노쇼 방지로 150만 원을 저희가 받은 상태였습니다.
우와.
핫챌린지 재정 상황을 봐서 50만 원을 더 얹어서 저희가 오늘 200만 원을 연탄은행에 기부를 했거든요.
우와, 200만 원.
그래가지고 자, 여기 유튜버 대표, 여기 편집팀 대표, 대한기독교연합회 대표로 본격적으로 연탄봉사 시작해 보도록 하죠.
와. 예. 너무 좋죠? 좋습니다. 이 연탄의 무게가 몇 킬로인지 아세요, 여러분?
공장에서 나오면 수분까지 포함해서 3.65g인데,
5가 됩니다. 이 연탄이 멀리서 보면 점처럼 보여요. 검은색 점. 자, 점을 하나 붙이면은 우리 사람의 온도 36.5대 기적이 납니다.
그리고 그거 하나 더 옮기면 365일이래요.
맞아요.
365일 동안 우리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는.
우리 행복한 어르신들의 아, 네.
내가 받아서.
야.
진짜 몸에 열이 난다. 36.5도가 진짜 팔팔 끓고 있다. 아.
야, 절반 했네 벌써.
여러분들의 사랑과 어르신들의 행복을 위해서. 어우, 야, 이거 하나도 안 무겁네요.
원래 하나도 안 무거워.
어머니 덕분에 저희가 너무 행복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나가셔서 정식으로 새해도 밝았으니까 우리 세배를 아예 하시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아, 돌
아,
좋죠.
자살해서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두 분씩 마주 보세요.
네네네.
저 이렇게 펴봐요. 어우, 많이 수고하셨네. 자, 얼굴 쓰담쓰담 고생하셨다고.
국가를 위해 이바지하라고 이렇게.
고생하셨다고 해야지.
와, 또 마지막에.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네요.
아이고, 참 마음이 너무 따뜻해.
손자 같아,
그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 다시 박수! 모두를 위해서.
오늘 기부도 해주시고 봉사도 해주셔서
네. 언제든지 일손은 모자라신 거잖아요.
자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행이다.
봉사자들은 많은데 연탄이 부족하는 현상이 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저희 혜성이가
네.
1,000만 원 기부 전문 유튜버.
다음 주 저희 형들이
아니, 제가 너무 고마워서 우리 황치.
표정, 표정! 표정! 구독자분들이 주신 돈으로 기부를 했는데 저희 또 색다른 도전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구독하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탄 드는 모습으로 끝날까요?
아, 예, 좋습니다.
자, 핫 챌린지!
챌린지!
아, 또 연탄 안 들고 따보겠어.
<laughs>